범죄인을 수용시설에 구금하지 않고 관리 감독을 통해 사회로의 안전한 복귀를 돕는 보호관찰소라는 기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관의 지소장이 검정고시를 도와주겠다며 보호관찰 대상자에게 접근해 성추행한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법무부는 이 지소장을 직위해제하고 감찰에 착수했습니다. 이시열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현직 보호관찰 지소장이 보호관찰 대상자를 성추행한 혐의로 경찰의 수사를 받은 것으로 MBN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경기북부경찰청 여성청소년범죄수사대는 지소장 50대 남성 A씨를 강제추행 혐의로 입건해 조사 중입니다. A씨는 과거 보호관찰관으로 재직하던 시절 보호관찰 대상이었던 10대 B씨를 알게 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후 검정고시를 도와주겠다며 B씨와 수년간 만남을 이어왔고 지난 21일 경기 남양주의 한 카페와 차량 등에서 B씨를 강제추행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B씨의 신고를 받은 경찰은 서울에 있는 자택에서 A씨를 긴급 체포해 오늘 구속했습니다.
하루 연가 내셨는데.
나오시진 않으시는 건가요?
그렇죠. 연가 냈으니까요. 예.
법무부는 즉시 감찰에 착수해 A씨를 직위해제하고 수사 결과를 종합해 엄정 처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MBN 뉴스 이시열입니다.